네, 토요일마다 이 주마다 찾아오는 나비 효과 아니고요. 강성호가 진행하는 나방 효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요. 화면을 통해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화면, 오늘 화면 보시면요. 아, 드디어 삼 분기 실적 시즌이 개막이 됐습니다. 아, 우리나라 실적 시즌 항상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아, 바로 이렇게 축포를 터트리면서 시작을 하거든요. 아, 근데 이번에는요, 엘지 에너지솔루션까지 이렇게 국내 대형 쓰리톱 종목들이 모두 기-, 어, 실적을 공개하면서 이렇게 실적 시즌이 개막됐습니다. 아, 무엇보다 삼 분기 실적 시즌이 개막됐다고 하니까 어, 올 한 해가 벌써 다 갔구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어, 과연 이 막판 삼 분기부터 시작해서 우리는, 어, 우리 내년, 내년 전망까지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삼 분기 실적 시즌이 개막이 됐습니다. 우리는 이 삼 분기 실적이 지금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증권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에 대한 우리 자세는 어떻게 잡아야 될지 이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삼성전자가, 어, 바닥을 찍고 오랜만에 다시 한번 조단위의 영업이익을 발표했습니다. 아, 매출액 워낙 돈을 잘 버는데요. 어, 아무래도 지난 분기에서 영업이익이 상당히 좋지 못했습니다. 조단위, 조단, 조단위가 아니고 육천억 원대 영업이익을 기록했었거든요. 하지만 이 분기 대비 이백오십팔 점 이 퍼센트나 증가한 영업이익을 발표했습니다. 어, 그랬기 때문에 어제까지만 해도 우리 시장은 반도체가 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이어서 삼성전자보다 조금 더 빨리 실적을 발표했던 엘지전자 실적도 발, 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어, 정말 기대를 안 했었습니다. 그런데 영업이익을 거의 일조 가깝게 뽑아낸 엘지전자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요, 무려 삼십삼 퍼센트나 증가한 영업이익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엔 또 자동차를 얼마나, 자, 자동차 부품을 얼마나 잘 판매했느냐도 나왔기 때문에 기대감, 그리고 엘지전자는 진짜 우리가 앞으로 자동차 부품으로 정말 봐야 되는구나라고 생각을, 아, 생각을 느끼게끔 한 실적 발표였습니다. 자, 그리고 엘지 에너지솔루션, 이게 상당히 의외였습니다. 어, 지금 시장 분위기만큼이나 이 차 전지가 진짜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엘지 에너지솔루션이 여기서 어, 분기 최대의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어, 무려 영업이익은 컨센서스를 팔 퍼센트나 상회해서 발표를 했는데요. 지금 아무도 이 차 전지 실적에 대해서 기대를 아무도 안 했거든요. 그런데 컨센을 상회한 실적을 발표했다. 어, 국내 쓰리톱이 이렇게 좋은 실적을 발표했다. 우리나라 증시는 앞으로 좋아지지 않을까. 내년 우리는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퀄리티 스타트를 끊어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수요일과 목요일 오랜만에 우리 증시가 정말 빨간불을 강하게 켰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이 하락고리를 끊어냈는데요. 자, 이렇게 시작한 실적 시즌, 우리는 일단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삼 분기 실적 시즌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중요한 이유도 하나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 작년부터 올해 이 분기까지만 해도, 아니 지금까지도 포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종 기술적 지표들은 모두 빠져 있습니다. 주식이면 주식, 선물이면 선물, 모든 상품들이 거의 과매도 및 공포 영역인데, 그랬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바닥이 아닐까? 바닥이 아니어도 바닥과는 가깝지 않을까라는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반등하고 올라갔을 때 그 강도와 언제 올라갈지에 대한 건 미지수지만 확실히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기는 맞다 이거죠. 그런 와중에 내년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 전망치 에스앤피 오백과 코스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요, 내년에 십일 점 육 퍼센트의 주당 수익을 기록하고 있고요. 코스피는 무려 오십오 점 구 퍼센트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보다도 어, 다섯 배로 오를 수 있다는 거고, 그만큼 우리나라 시장이 올해 많이 저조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십 년 평균 어닝 서프라이즈와 비율과 그리고 오 년 평균을 볼까요? 자, 지금 상태를 보시면은 여기 딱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평균치가 좀 높다는 것이 증명이 되고 있다는 게, 아, 지금 확실히 이제 다시 한번 바닥을 기고 어, 컨센을 상회하는 종목들이 출현할 때가 됐구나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어, 확실히 이렇게 내년에 대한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지금 삼 분기, 하반기의 시작입니다. 하반기의 시작과 함께 내년 전망은 지금부터 디딤돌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삼 분기 실적에서 어떤 종목이 내년까지 좋을지 판가름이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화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어땠는지 삼 분기 실적을 한번 살펴볼까요? 아, 우리나라는 삼성전자, 엘지전자, 에너지솔루션이 지금 실적을 개막했는데, 실적을 발표했는데 벌써 발표한 데가 미국은 있습니다. 미국은 구월 이십일일, 시월 삼일 사이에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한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페덱스와 나이키를 보면요, 어닝 서프라이즈의 강도가 상당히 강합니다. 이렇게 강하지 않으면은 일단 주가가 그 다음 날 이 거래일 동안 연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기는 힘들었다는 게 증명이 됩니다. 어, 페덱스는 이십이 퍼센트의 어닝 서프라이즈 강도를 보여줬고요. 나이키도 이십육 점 일 퍼센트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 대비 페덱스와 나이키는 사 점 육 퍼센트, 육 점 구 퍼센트 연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 반면에 밑에 있는 두 개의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니발 같은 경우도 십사 점 육 퍼센트 어닝 서프라이즈 강도가 상당히 강한 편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거래일은 오 점 삼 퍼센트 주가가 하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현재 업황과는 좀 맞지 않는다. 어, 이번 실적이 좋긴 했지만 미래를 봤을 때는 어, 우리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조금 훼손됐다라는 view. 그다음에 오라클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지금 현재 에이아이로 상당히 핫하죠. 미국도 에이아이로 핫합니다. 오라클이 대표적인 종목이라 볼 수가 있는데요. 어닝 서프라이즈 강도가 삼 점 팔 퍼센트나 됩니다. 사실 에이아이, 에이아이 하면 우리가 성장주에 붙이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미 돈을 벌고 있다는 걸 증명을 했거든요. 하지만 현재 시장이 쉽지 않다는 것 때문에 가이던스가 명확하게 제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라클은 오히려 실적 발표 이후에 십사 점 이 퍼센트나 주가가 빠졌습니다. 어, 이렇게 어닝 서프라이즈도 좋지만 확실히 실적이라는 건 과거 지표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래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 가이던스라든지 어, 우리는 지금 이런 투자 계획이 있습니다. 이런 플러스 알파가 필요한 걸 우리가 미국 삼 분기 실적을 보면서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미래 지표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미래 지표는 어디서 봐야 될까요? 삼 분기 말고 사 분기 실적을 한번 미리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자료도 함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건 우리나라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화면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사 분기 영업이익 전망치를 조정한 기업들이 좀 있습니다. 아, 뭐 좀 아쉬운 건 상향한 종목보다 하향한 종목이 더 많다라는 게 아쉽긴 한데요. 상향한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확실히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처럼 네옴시티, 해외 건설 수주를 갖고 있는 쪽은 우리가 아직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미래도 그렇습니다라는 걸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한전 케이피에스도 현재 하반기 실적에서 하반기 모멘텀을 가장 크게 가지고 있는 원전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기대감 또한 있고요. 자, 그리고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지금 쉽지 않은 흐름이지만 우리가 하반기 어, 신인 아티스트를 통해서 어, 더 좋은 이익을 발현하겠다라는 걸 또 간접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향한 종목들도 좀 얼핏 살펴보자면은 어, 아쉬운 건 게임주들이 어, 계속해서 좀 힘든 흐름을 가져가겠구나라는 걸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익을 상향한 종목들이 있고 하향한 종목들이 있는데 이번 삼 분기 실적 발표 좀 엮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사 분기에도 돈을 잘 벌 수 있고 그리고 그에 마땅한 가이던스가 꼭 필요한 종목들과 섹터가 일단 우리 삼 분기에서 우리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종목이나 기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한국 증시, 우리나라 증시는 어땠는지도 한번 과거 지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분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분기 실적, 우리가 과거를 한번 다시 봐야 삼 분기도 다시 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번에는 케이비증권의 퀀, 어, 퀀티 자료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기 실적을 봤을 때는요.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한 종목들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근데 어닝 서프라이즈 발표하면은 우리에게 가장 많은 고민을 주는 게 어, 어닝 서프라이즈가 됐어요. 그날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개인 투자자들은 세-, 드는 생각이 아, 이제 차익 실현을 봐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요. 그런 날 주가가 하락해요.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이 드는 거는 어, 저가 매수의 기회가 오는 건가? 라고 생각이 들 거라서, 들 것 같아서 이 두 가지를 두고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한 날 같은 경우에는요, 오히려 그날 상승한 종목이 한 달 동안 상승률이 더 높았습니다. 어, 비율로 따지자면 상승한 종목은 한 달 이후에도 육십이 퍼센트 대 삼십팔 퍼센트로 대비가 됐고요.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한 날 주가가 하락한 종목은 한 달이 지나도 주가는 좀 하락세에 있었다는 것. 육십사 퍼센트와 삼십육 퍼센트의 종목이 상, 어, 상승을 하고 육십사 퍼센트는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를 미루어 봤을 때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요. 어, 개인의 판단도 무엇보다 중요하지만 수급도 보는 것도 중요하지, 중요합니다. 하지만 시장의 반응, 어, 분위기가 지금 어떤지 감지를 하고 이 종목을 더 늦게 팔아야 되는지, 어, 좀 더 빨리 팔아야 되는지를 적응, 적응하는데 아무래도 좋은 지표가 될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지금까지는 제가 이번 삼 분기 실적 발표에 대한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그래서 어떤 업종이 제일 좋을까, 어떤 섹터가 제일 좋을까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증권가에서 대표적인 이 세 가지 섹터를 지금 뽑았습니다. 자동차와 화장품, 반도체인데요. 모두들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자동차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음 화면입니다. 자, 자동차는 사실 어, 우리가 이 분기 때부터 좀 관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무래도 피크 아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좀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실적은 최고다라는 걸 항상 증명하고 있는 현대차와 기아입니다. 자, 현대차와 기아 어, 삼 분기 글로벌 도매 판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와 해외를 판매해서 보면요. 전체는 백오만 대, 현대차는 팔았고요. 어, 국내 십칠만 대, 해외 팔십팔만 대. 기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기아는 칠십팔만 대, 어, 해외 육십사만 대. 현대차와 기아는 이번에 국내 수요 부진을 모두 해외에서 커버할 수가 있었다는 게 가장 눈에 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역시나 이번에도 호실적을 발표할 것으로 보이는데 피크 아웃 우려는 과연 어떨까에 대한 생각도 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가장 중요한 건 현대차와 기아가, 기아의 주가에 대해서 불만이 있으신 분들은 있을 것 같아요. 전기차 value를 언제 받을 건데, 그래서 주가를 언제 띄워 올릴 건데라는 우려는 항상 있는데 그 우려가 아, 아직은 불식이 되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전기차 수요 우려는 좀 커졌다고 합니다. 어, 삼 분기에 어, 현대차와 기아는 전기차 판매가 좀 저조했습니다. 어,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현대차는 일 퍼센트, 기아는 십구 퍼센트 늘어나기는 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분기 대비로 볼게요. 이 분기 대비 현대차는요, 삼십이 퍼센트 덜 팔았고요. 어, 기아는 십 퍼센트나 무려 덜 팔았습니다. 지금 현대차와 기아의 이번 올해 전기차 판매량이 있는데요. 현재 이십육만 대 중에 기아는 이십일만 대를 판매했다고 합니다. 올해 남은 분기에서 충분히 목표치는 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현대차는 아직 좀 그 어, 그 간격이 상당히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것도 있었고, 어, 제가 이, 이 자료를 발표한 이후에 나왔던 뉴스를 한번 살펴보니까 그때는 현대차가 내년부터는 어, 다시 한번 전기차에 대한 전략을 다시 잡아보겠다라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잡느냐, 그리고 어떻게 잡고 그 이후에 전기차를 어떤 라인업으로 뽑느냐에 따라서 전기차 value도 그만큼 좀 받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정, 자동차, 완성차 업체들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자, 이제 부품 업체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죠. 자동차는 그래도 긍정적인 측면이 좀 있었는데요. 부품은 긍정적인 측면이 많이 없습니다. 자, 호황기에 좀 전반적으로 아쉽다라는 건데요. 왜냐하면 부품사도 사실 완성차가 어, 우리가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가 있을 때 같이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삼 분기에 완성차 업체들의 실적의 포인트를 한번 보면요. 볼륨보다 믹스라는 겁니다. 이 볼륨과 믹스의 차이점을 보면요. 말 그대로 볼륨은 많은 차를 판매했다는 거고요. 믹스는 오히려 비싼 차량으로 더 많은 마진을 남겼다는 건데 이번 삼 분기 실적에는 오히려 믹스 개선이 돋보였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품업체들이 팔 수 있는 부품이 조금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분기 호실적을 발표했지만 피크 아웃 우려를 이미 선반영했었기 때문에 아, 또 이 갓반영이라는 단어가 하반기에는 과연 반전 포인트를 줄 수 있을지도 중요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 전반적으로 업황 자체가 긍정적이지는 않기 때문에 하반기 성장 모멘텀, 개별 모멘텀들이 어떤지 하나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화장품 섹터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증권가에서 가장 눈여겨보고 있는 섹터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분기에 가장 뚜렷한 이익 개선세를 보였고 그게 삼 분기도 이어지고 내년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 있는데요. 거기에 포인트는요, 바로 면세와 화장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즘 길거리를 우리가 돌아다니다 보면요. 진짜 외국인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 외국인들이 거기서 또 화장품을 진짜 많이 산다고 합니다. 화장품도 많이 사는데 로드샵도 많이 사겠죠. 올리브영 같은 데도 많이 사겠죠. 근데 무엇보다 면세가 가장 중점적이거든요.
어, 증권가에서 일단 바라봤을 때는요, 면세가 늘어났을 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섹터가 바로 화장품입니다. 자, 면세 채널 내 화장품 매출 비중이 이렇게 반 이상을 넘어갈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어, 화장품 면세가 늘어난다면 화장품 판매량도 함께 늘어날 수 있다는 것도 큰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화장품을 볼 때는 여러 가지 좀 투자 포인트가 있습니다. 화장품도 대형사가 있고요. 중소형, 요즘 최근에 인디 브랜드들이 상당히 좋은 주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에서 우리는 어딜 봐야 될까라고 좀 생각을 많이 해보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둘 다 봐도 좋다라는 게 현재 전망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대로, 말씀드렸던 대로 면세가 늘어난다면요, 중국향 매출도 같이 늘어날 것으로 현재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 중국인의, 중국인, 중국인 매출량 그리고 일본 매출량 모두 늘어나고 있, 있습니다. 그 포인트는 바로, 바로 중국에서는 면세 매출이 늘어서 대형사들, 자, 어, 화장품 대형사들에게도 은근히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자, 중소형들은 지금도 좋은데요. 계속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외국인 수급 유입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에이치앤비, 헬스앤뷰티 쪽 올리브영에서 함께 늘어나는 일본향 매출도 함께 본다면요. 그 포인트, 비중국향, 중국향, 우리가 가리지 않고 화장품은 모두 좋을 수 있다. 과연 근데 싼 종목들이 있을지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번 반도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부터 그리고 삼성전자가 실적을 발표한 이후부터 전반적으로 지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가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이야기를 한 반년 동안 속아왔거든요. 근데 진짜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자료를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반도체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건 디램으로 우리가 지금 볼 수 있는데요. 이 디램 수요와 공급, 지금까지는 공급이 많았었는데 이제는 수요가 더 앞질러가는 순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짙은색 파란, 짙은색 파란 바를 보면요, 수요고요. 좀 밝은색, 민트색을 보면은 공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공급이 앞서고 있어요. 근데 다음 분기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이게 지금 삼 분기인데요. 수요가 공급을 앞질러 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가 한 달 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걸 보면요, 슬슬 디램 가격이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아직은 확실한 무언가, 무언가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반도체 투자 포인트도 조금 애매모호했었는데요. 이런 자료를 본다면 아, 이제 수요가 앞질러 가는구나. 수요가 공급을 앞질러 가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는 어, 포지션이 됩니다. 수급 밸런스가 이제 디램 현물 가격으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낸드 플래시 쪽에서도 함께 올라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쪽도 함께 좀 반등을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메모리 삼 사가 지금 모두 감산을 했기 때문에 이제 수요가 공급을 앞질러 가기 시작했던 게 가장 큰 이유가 됩니다. 자, 그런데요. 자, 감산만 하면 될까요? 증산도 해야 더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겠죠. 자, 증산 시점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자료를 함께 살펴보면요. 어, 내년 상반기 안에는 그래도 우리가 어, 감산을, 감산을 줄이고 감산을 끝내고 증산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반도체 뉴스에서 조금 묻힌 게 있습니다. 당연히 알 수도 있기는 한데요. 당연히 알 수도 있긴 한데요. 어, 이쪽에서는 이, 이 이슈가 많이 묻혔습니다. 작년부터 미국이 어, 우리나라에 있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중국의 반도체 반입을 못하게 하는 룰이 좀 생겼었습니다. 자, 근데 그로써 일 년이 지났거든요. 이게 이제 끝났다고 합니다. 미국도 어느 정도는 손을 뗐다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아, 어, 좀 유야무야하게 흘러가긴 했었지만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발목을 강하게 잡았던 리스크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수출 통제 리스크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매출처는 더 늘어나는 흐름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 안에는요, 이제 십팔 나노미터 이하 디램도 당연히 포함되고 다양한 낸드 플래시 그리고 어, 다양한 반도체 기기 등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불확실성들이 많이 해소가 된다면 우리가 그동안 속아왔던 반도체 바닥론은 어, 진짜 이제 끝난 것 아닐까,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화장품, 반도체, 자동차까지 우리가 미래의 유망한 섹터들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슈 나비효과는 여기서 마무리를 한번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자, 일단은 자동차, 자동차 부품, 화장품, 반도체 이 세 가지를 뽑았는데 세 분께 여쭤보고 싶은 거는 여기서 one pick 하나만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일단 시장이 좀 약간 포커스를 제가 봤을 땐 잘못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왜 그러냐면, 어, 이제 반도체들이 좀 좋았잖아요, 이 주말에.
어.
네.
네.
근데 그게 삼성전, 제가 분석하기에는 삼성전자 실적이 절대 아니었어요. 그 뭐, 뭐,
맞아요.
음.
반도체는 적자라고 하더라고요.
뭐, 뭐였냐면, 그러니까 뭐 삼성전자 반도체 적자가 줄었다 이런 것도 있긴 했습니다만 반도체들이 뜬 이유가 뭐냐면, 어, 미국의 이제 그 금융회사 티디 코엔이라고 있어요.
네.
음.
그 이제 증권회사도 하고 그 어, 티디 코엔이 엔비디아 목표 주가를 타겟 프라이스를 굉장히 높게 올렸거든요.
네.
그것과 관련해서 이제 에이치비엠 관련주들, 뭐 아이에스씨, 그다음에 뭐 이런 한미 반도체 이런 기업들이 오, 이제 좀 약간 밈으로 올랐고, 어, 삼성전자 조단위 어떤 영업이익은 이제 거의 다 휴대폰 쪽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최근에 반도체 반등은 삼성전자 때문은 아니고, 제가 주목하고 있는 반도체 종목은 우리 그 앵커님 혹시 게임 이거 좀 하세요?
음. 음. 맞아요. 아, 게임 예전에 많이 했었어요.
혹시 삼공육공, 삼공칠공 혹시 요게 뭐를 말하는지 아시죠?
요즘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세대 이름인가요? 삼공칠공?
삼공육공, 그래픽 카드, 그래, 그래픽
그래, 그래픽카드.
아, 예,
카드거든요.
네.
엄청 비싸잖아요.
예, 예, 예.
거기에 들어가는 게 이제 지디디알 식스라는 디램이 있어요.
음. 네.
요것과 관련해서 이제 기판 쪽에서 심텍이 엄청나게 그 삼공육공 그래픽 카드에 들어가는 것 때문에 엄청나게 지금 그쪽 그 실적이 좋아지고
어.
음.
있거든요.
음.
어.
이런 부분 보시면 될 거고, 저는 어 아까도 이제 보여주신 자료에서 그 시, 시장에서 지금 컨센서스 다운시킨 종목군들 중에 우리가 지금 뭐 삼성전자보다 더 기대를 많이 갖고 있는 한미반도체 같은 기업들 어 사실 뭐 실적으로 보여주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예. 맞아요.
하이닉스와 뭐 거의 오백억, 육백억의 그 수주 공시가 나왔어도 그날 주가가 안 움직이고 이미 그걸 좀 약간 반영하고 있지 않나라는
음.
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동차 쪽을 보는 제 입장은 전 전기차가 안 팔릴수록 현대자동차 실적은 더 좋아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왜 그러냐면 이게 뭐 사실 cannibalization인데
아, 그쵸.
네.
음.
전기차가 안 팔리면 내연기관차가 그 자리를 대신하는 거니까.
음.
음. 그러면 내연기관 자동차는 어, 자동차, 완성차 업체들의 돈이 더 되고, 그다음에
음.
음.
전년 대비가 아니라 전분기 대비로 지금 실적이 굉장히 다운돼서 나왔었는데 이 분기가 원래 뭐 휴가도 많이 가려고 준비도 하고 하니까 자동차들이 많이 팔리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전분기 대비해서는 사실 좋게 나오기가 좀 약간 힘들거든요. 삼 분기 같은
음.
어, 그쵸.
경우. 또 연말 되면 우리가 자동차 살 때 연식을 굉장히 많이 따지잖아요.
그렇죠.
연식.
아, 그쵸. 딱 넘어가는 시점.
그죠. 어, 연식을 따지기 때문에 연말에는 자동차를 거의 잘 안 사요.
음.
음.
그래서 일 분기 다음에 사지. 그래서 어, 하반기에는 뭐 사실 좋을 수는 없긴 한데 그래도 실적 보면 자동차, 그다음에 반도체는 어, 사실 좀 약간 이제 전체 섹터가 다 움직이는 것보다는 이제 실적 보면서 그런 기업들만 좀 선별적으로 움직이는 시장이 좀 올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일단 제가 그리고 여기서 오늘 준비를 안 했는데 사실 엘지에너지솔루션 아까 실적 말씀드릴 때
네.
네.
음.
어, 이 안에 이차 전지를 꾸겨 넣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제가 자료 완료를 목요일까지 완료를 시켜놓거든요.
음. 네.
그래서 아, 일단 에코프로비엠이 금요일에 어제죠. 실적 발표를 하니까 그때까지 좀 기다려보자라고 해서 이차 전지를 뺐습니다.
네. 음.
근데 빼길 잘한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일단
어.
아, 저 그 부분에 대해서 할 얘기
들긴 하는데요. 예.
예.
있어요.
아.
우리가 보통 수출입 동향을 보면 실적을 미리 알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분기가 에코프로 계열이 이 분기가 실적이 전년 대비해서는 그래 나쁘진 않았어요.
음.
근데 그걸 보면 우리가 이 분기 사, 오, 육이잖아요. 사, 오, 육. 사월 달, 오월 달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근데 유월 달에 확 좋아졌거든요.
음.
수출입 동향을 보면. 그것 때문에 이 분기가 전년 대비해서는 나쁘진 않았던 거고, 이번에 보면 삼 분기는 팔, 칠, 팔, 구잖아요.
어.
근데 칠월 달, 팔월 달이 어, 약간 방송용은 아닌데 완전 죽을 썼거든요.
음.
어.
그래서 구월 달이 아무리 좋았어도 어, 칠월 달, 팔월 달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근데 실적을 궁금해 할 필요가 없는데 그냥 이 수출입 동향은 우리가 미리 볼 수 있으니까 어, 한 달마다 요걸 보면 되는데, 시장에서 실망감이 크진 않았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좋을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제가 봤을 땐 거의 없었거든요.
어, 근데 저는 사실 근데 어, 갑자기 수요일에 공시를 발표하면서 얘기를 했잖아요.
네. 음.
우리 금요일에 실적 발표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해서 어, 에코프로비엠이 이렇게 빨리 실적 발표를 해?
음, 음. 음.
자신이 있나? <laughs> 라는 생각을 좀
아, 보통 그렇죠. 예,
음.
했어요.
보통 그렇죠. 네.
그런데 거기에 또 함정이 있었던 게 금요일 장 마감이잖아요.
음. 음. 음.
아, 이거 일부러 금요일 장 마감 이후에 발표를 한 건가?
음.
<laughs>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네. 어, 대부분 이제 뭐 예상치는 시장에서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습니다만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수출입 동향으로 대충 다 이렇게 시장에서 좋지는 않겠다.
음.
음.
우리가 어닝 컨센서스가 높으면 어닝 서프라이즈가 없잖아요.
음.
근데 시, 기대치가 낮아져 있기 때문에 저는 요 이제 지나간 지금 사 분기잖아요.
음.
그래서 지나간 삼 분기 실적 갖고 이차 전지들이 그렇게 크게 뭐 움직일 것 같지는 않고
음.
음.
지금의 그 리스크가 미래의 메리트가 될 수는 있죠. 그 이제 메탈 가격 리튬을 중심으로 한 비싸게 사놓은 것이 지금 떨어져 있으니까 제품 단가 낮아져서
음.
음.
어 그것 때문에 단가 낮아지는데, 그럼 지금 싸게 사놓은 게 나중에 이제 반등을 주면 이제 그게 원유랑 똑같이 메리트가 될 수 있는 거니까 저는 뭐 다음 주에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차전지 한번 이야기 다뤄봤고요.
네.
이어서 엠씨님하고 혜리님께 여쭤보고 싶은데 어, 단순하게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두고 일단은 실적 시즌도 됐고 우리가 앞으로 좋아질 이야기만 남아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음.
지금 좀 괜찮을지. 어, 혜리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잔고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있죠?
<laughs> 삼성전자 있어요.
네.
<laughs>
근데 저는 진짜 너무, 네, 저 사실 초보 투자자고 이런 얘기가 되게
제가 괜한 걸 물어봤나요? <laughs> 음.
음.
어려워요. 저는 솔직히 어떻게 될지를 진짜 모르니까 그냥 누가 시키면 하고 이런 거라서 항상 저는 전문가님께 물어보는 입장이라
음.
음.
어떻게 보시나요? <laughs>
저는 일단은 그 외국인의 흐름을 좀 봤어요.
네.
근데 사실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생각 외로 이 차 전지에서 매출이 나 삼십이 퍼센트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그런데 안 들어왔어요.
음.
이게 뭘까? 거기서 일단은 의문점을 하나 가졌고, 그리고 이제 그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외국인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음.
오히려 A, 저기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사고 있더라고요.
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삼성전자의 매출을 봤잖아요, 이번에.
네.
그죠? 실적 발표를 봤으니까 하이닉스도 실적 발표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건 역시 에이치비엠 쪽이겠죠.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 외국인들은 삼성전자 단보단 제가 봐서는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 쪽으로 좀 잘 볼 것 같고, 삼성전자를 들어가고 싶은 분들은 지금 좀 이벤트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음. 그쵸. 음.
에, 시월 마지막 날 삼십일일 날 이제 컨퍼런스 콜이 좀 있고요.
음.
그리고 그 다음 달 십일월 칠일 날은 에이아이 포럼이 있어요.
어, 맞아요.
여기서 어떤 얘기를 삼성전자가 하는지 이게 중요해요.
음. 어.
여기서 삼성전자도 에이치비엠 쓰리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음. 네.
근데 여기서 이게 안 나오게 되면 아마 계속해서 외국인들은 관망 쪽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에이치비엠이, 에이치비엠 쪽으로 확실히 반도체는 좀 굳힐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여러 가지 뭐 실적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봤고요.
음.
여러분들도 이 실적 시즌, 오늘 이슈 나비효과 제가 준비한 자료들 보면서 잘 대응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자, 오늘 정말로 공부 많이 하셨죠?
네.
네.
예, 오늘 저에게 좋은 인사이트를 주신 우리 강성호 아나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강성호 아나운서는 이 부 우문전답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박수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좋았네요. 네. <laughs>